자, 저는 이거 라스 형 거 지존 만들고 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속성작을 먼저 일단 재물 삼아 속성작 먼저 하죠, 형님들. 우리 <clears throat> 신세계 혈맹의 라스베가스 형님 캐릭터예요. 라스베가스 형님 캐릭터고, 이번에 드슬 변신을 뽑으면서, 아, 라스베가스 형님 열 개 감사합니다.
팔 라스베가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드슬을 뽑으면서 이제 라스타바드 팔 서버 투사 일 위, 실질적 일 위가 되신 분이에요. 장비를 좀 구경해보죠. 자, 지금 차고 계신 거는 축 오 극셋을 차고 계시고, 투사 같은 경우에는 극셋이 진짜 좋은 것 같더라고요. 세트 효과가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고요. 이번에 오시리스 체인소드, 이거를 라스베가스 형님이 한 번에 뽑았어요. 한 번에. 한 번에 뽑은 상태고, 이 축복받은 칠 뱀망은 그렇게 육으로 속을 새기다가 이번에 칠을 띄우셨고, 아직 사 투사가 더, 그리고 칠 격분, 칠 신성 완력 각반. 아이템이 진짜 지존이죠. 지존. 이 정도면 라스타바드 서브에서 팔 서브에서 이 정도면 엄청난 지존이죠. 축육, 축오, 애자반지, 이게 대박이죠. 애자반지. 웃긴 게 옷이 체인소드만 있는 게 아니라 섬체도 있어요. 섬체. 오 돌장을 가지고 계신데 뭐 칠 도전하시려는 건지. 어, 쌍기백 있으시고요. 육불기 있고요. <coughs> 어, 일단 좋아요.
팔 라스베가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라스님 죄송합니다. 팔천 다이아가 남았는데 어떻게 할까요, 형님? 오, 이 단! 다섯 장 남았는데 다섯 장 만에 이 단.
삼 단 가나요? 네, 삼 단은 쉽게 안 주지. 마지막 거짓말같이 딱! 아, 이 단도 좋아요.
가자.
인형 뽑기 몇 번 돌릴 수 있는 거지? 팔천구백 다이아 다 돌리나요? 일곱 번 돌릴 수 있네요. 일곱 번 해보겠습니다. 영혼을 담아서 제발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주세요. 야, 이 뭐야 이거. 올건빵 실합니까? 제접 좀 할게요. 다섯 번 남았어요. 그지? 와, 뭐야 이거! 뭐야! 두 번 남았어요. 지금 일곱 번 돌릴 수 있는데 다섯 번 만에 나왔어요.
팔 라스베가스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다섯 번 만에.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 남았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Or is the screams and the shouts of the crowd that make us like this music? I don't know.
한 번 더. 아, 씨! 아, 나온 줄 알았어. 나온 줄 알았어, 이거.
A few moments later.
딱, 딱. 오우, 번개! 오, 좋아. 나이스. 아, <clears throat> 안타까워요. 쓰리, 투, 원. 오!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야, 하나 있는데 이게 나왔어. 자, 이거 갑니다. <clears throat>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제발. 갑니다. 안 볼게요, 저. 고개 숙이고 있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팔 라스베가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이씨! 와, 뭐 충전이 순식간에 됐네요. 어, 야, 고가남 팔천 다이아가 됐네. 팔천 다이아가. 두 번 남았는데요. 영인 필요 없어요. 영인 주지 마세요. 다이아몬드 골렘 주세요. 영인 말고. <clears throat> 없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뭔데? 이거 뭔데? 자, 재물이에요. <clears throat> 자, 우리 라스 형님께서 또 충전을 하셨습니다. 다이아몬드 골렘을 원합니다. 다이아몬드 골렘. 영인 원하지 않아요. 다이아몬드 골렘 원해요. 나쁘지 않아요. 시원하게 아까처럼 세 번 돌리겠습니다. 아, 재물 좋아. 시원하게 세 번. <clears throat> 음, 이거는 제접을 한번 할게요. 와!
왜, 왜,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팔 라스베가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아, 라스, 라스 형, 잠깐만, 이거 고마운 게 아니라 더 싸, 이씨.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돼? 아이, 이게 뭐야, 이게 뭐냐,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끝나지 않았어? 있다. 다골 있다. 다골 있다. 한 칸만 더.
한 번 더. 쏘, 쏘.
에이씨. 중요한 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합성이 남았어요.
Nope.
마지막에 정말 좋으면 좋겠네요. <clears throat> 재물을 줄 게 뭐가 있을까요? 네 개를 까고 여덟 개 까고 더 안 끌겠습니다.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발. 쓰리, 투, 원. 아, 제발. 제발. 보라색 번개 너무 보고 싶습니다. 진짜. 드슬에 어울리는 인형. 전설 인형. 제발. 갑니다. 형님들 눌렀어요. 눌렀어. 이제 클릭 한번 하면은 성공인지 실패인지 나옵니다. 합성 버튼. 주사위는 던져졌고요.
이 로스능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 처음입니다. 이렇게 큰 컨텐츠는 저한테. 그죠? 저 같은 학구한테 이런 컨텐츠 맡겨주신 라스 형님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갑시다, 이제. 쓰리, 투, 원, 고! 아, 네, 맡겨주셨는데
체력 회복제가 부족합니다. 체력 회복제가 부족합니다.
보답을 못해드려서 죄송합니다, 형님.
체력 회복제가 부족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체력 회복제가 부족합니다.
리스하도록 하겠습니다.